안녕하세요. 차트 알려주는 남자 프로트레이더 최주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제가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주주분들을 위해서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이 차트 분석 기법에 대해서 쉽고 간단하게 오늘도 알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항상 그랬듯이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바로 이 애증의 종목 삼성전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종목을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 거의 한 일주일 만에 이 종목을 다시 찍는 것 같은데, 지난 영상 보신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주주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뭐라고 그랬죠? 저점을 찍고 지금 위치에서 앞으로 이 삼성전자가 이 차 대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근거를 저번 영상에서 제가 굉장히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좀 더 디테일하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가장 궁금해하셨던 국내에 있는 슈퍼개미분들이 과연 이 삼성전자를 어떻게 수익 매매를 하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종목에 대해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매도 타점을 어디로 잡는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쉽고 간단하게 마찬가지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거나 아니면 제 영상을 통해서 차트 분석을 제대로 하고 싶으신 모든 분들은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외국인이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가, 이 부분도 제가 따로 준비를 했으니까 이 수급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우선은 가장 먼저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언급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지난 일 년 동안 거의 사실 일 년 이상이죠. 삼성전자가 어마어마하게 주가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였죠? 물론 종목이나 회사의 문제도 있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우리가 이 삼성전자라든지 그리고 여러 우량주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빠질 때 직접적으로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우리나라 주식의 이 우량주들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내가 이 삼성전자로 가지고 지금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혹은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에 물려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못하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이 역사적 저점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시기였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고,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좋은 종목은요, 내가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구간에 있다 하더라도 한번 상승이 시작이 되면 다시 원상복구를 하는데 삼 개월도 채 걸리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거운 종목이니까 이 삼성전자는 오래 걸릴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차트를 좀 더 넓게 보면요, 정말 오랫동안 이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코스피 지수 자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여기서 보시는 이 오른쪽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이런 종목도 똑같이 오히려 삼성전자보다 훨씬 더 큰 폭의 하락을 보여줬다. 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아직까지 이런 하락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손절하지 않고 버티시는 분들은요, 소위 말해서 이 주식에 대한 기초 체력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앞으로 이 년, 삼 년 혹은 오 년, 십 년이 지나고 난 뒤에는 계좌가 엄청나게 플러스가 돼 있을 거다, 이렇게 제가 장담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절은 함부로 하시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자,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서 말씀을 드리면, 우선 기본적으로 이 삼성전자의 역사적 저점이 나왔다는 이 시그널을 우리가 뭘 보고 알 수가 있죠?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바닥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거죠. 자, 근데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이 잘 안 보이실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방금 설명드렸던 게 바로 이 시그널인데 이게 어떤 지표냐? 바로 우리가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이 알에스아이 보조지표를 참고하셔야 된다고 항상 제가 강조를 드리죠. 그래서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바닥 시그널이 나왔을 때 우리가 흔히 뭐라고 그러냐면 역사적 저점에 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보조지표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캔들의 흐름만 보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정확하게 이 물타기를 해야 될 만한 구간이 어딘지 여긴지 여긴지 구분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미 구독자분들은 다 추가를 해놓으셨겠지만 이 알에스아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참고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바닥 시그널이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다른 종목에도 적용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굉장히 흔하게 나오지 않는 시그널이에요. 그래서 이 삼성전자의 차트를 한번 넓게 보시면 이전에 이와 같은 시그널이 나왔던 때가 언제다? 바로 여기에요. 여기서 보시면 최근에 나왔던 이 바닥 시그널이 거의 이 년 전에 이천이십 년도 삼월 달에 이때 처음에 나왔었는데, 이천이십 년도 삼월이라고 하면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바로 떠올리셔야 되는 게 뭐죠? 바로 코로나가 가장 심하게 이 공포와 패닉을 조장했을 때, 전 세계가 패닉에 빠졌을 때, 그때가 바로 이천이십 년 삼월이었죠. 자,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 삼성전자도 역사적 저점 시그널, 이 바닥 시그널이 나왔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때가 가장 공교롭게도 결과적으로 봤을 때 가장 저점을 찍었을 때가 바로 이 시그널이 나왔을 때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삼성전자의 본격적인 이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됐었다. 이때가 일 차 대상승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지만, 자, 앞으로 이 삼성전자가 이 차 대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이 차 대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다? 바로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바닥 시그널이 다시 한번 이 년 만에, 무려 이 년 만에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왜 이 지점을 여기를 바닥으로 보냐, 최근에 이 주가 흐름을 바닥으로 보냐 하면요, 한 가지의 지표가 더 필요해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에. 바로 그게 뭐냐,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즉 바꿔 말하면 세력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걸 제가 어떻게 지칭을 하죠? 보통 세력의 의도라고 지칭을 하죠. 자, 근데 이 세력의 매집량, 물량을 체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봐야 되냐, 그 위에 있는 바로 이 오비브이라는 보조지표를 참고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바로 빨간 선을 말하는 건데, 이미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저점, 우량주 중에서 저점으로 판단할 때는 어디에 위치해야 된다? 이 오비브이가 가장 바닥에 와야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를 끌어올렸던 이 세력들이 수익 실현을 하고 차익 실현하고 이제 나오는 이 과정이 지난 이 년 동안의 과정이었다. 그래서 그동안 보유했던 물량들을 이 주가를 떨구면서 계속해서 물량을 정리를 하면서 수익을 냈었다. 근데 지금에 와서는 우리가 어떻게 보셔야 되냐, 현재 이 구간은요, 외인이나 기관이나 이미 어느 정도 물량을 다 정리를 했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삼성전자에 대해서 보유하고 있는 이 물량 자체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 말은 뭐냐면 앞으로 이 기관이라든지 외인이 다시 한번 이 삼성전자를 매집을 해야 된다는 거겠죠. 그러면 매집을 한다는 거는 당연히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 근데 이런 매력적인 구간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은 보통 어떤 결정을 한다? 내가 기간 조정을 이기지 못하고 견디지 못하고 손절을 결정하는 바로 이 시기가 기관이나 외인이 매수를 하는 가장 매력적인 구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바꿔 말하면 과매도 구역이다 이렇게 지칭을 하는데, 특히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기관보다 그리고 연기금보다 더 빨리 매수한 게 누구다? 바로 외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외국인을 무조건 따라가야 되는데, 여기 대해서 파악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수급을 봐야겠죠. 그래서 바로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현재 여기서 보시는 게 이 삼성전자의 수급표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아 근데 이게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거의 안 보이겠네요. 제가 좀 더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실 것 같고, 자, 삼성전자의 이제 수급을 한번 보시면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 일별로 삼성전자의 수급을 일별로 보셨을 때 외국인이라든지 기관 같은 경우에는 매수와 매도를 반복을 하다 보니까 이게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게 지금 외국인이나 기관이 매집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투매를 하고 있는지 구분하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문적으로 이 수급을 배운 게 아니면 간단하게, 쉽고 간단하게 어떻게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기간별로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기간별로 수급표를 한번 보여드리면 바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자, 기간별로 최근 삼 개월 동안에 이 외인이라든지 기관의 이 수급표를 한번 보시면, 자, 우리가 뭘 찾을 수가 있죠? 자, 기준은 항상 외국인이라고 그랬죠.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난 삼 개월 동안, 삼 개월 전까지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투매를 하고 있었다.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물량을 던지고 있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건데, 이게 언제부터 바뀌었냐면 바로 여기서 보신 것처럼 이 개월 전부터 이 외국인 자체가 지금 전부 다 매수로 돌아섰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제가 아까 앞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외국인이 이 기관보다 훨씬 더 빨리 매수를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 기관이라든지 연기금이 따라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지금 보신 것처럼 불과 삼 개월 전까지만 해도 매도를 했던 외국인이 전부 다 이 매수로 돌아섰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이 메이저 세력 중에서도 개인으로 잡히는 경우가, 이 수급이 잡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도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이 매수로 돌아섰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빨리 체크할수록 여러분들이 물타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바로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앞으로 이 삼성전자가 이 차 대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건데, 한 단어로 표현을 하자고 하면 마지막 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스스로 혼자 매매를 하실 때 이 오비브이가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오비브이 지표가 가장 바닥을 찍었을 때, 이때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 또는 물타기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 거냐, 이런 식으로 오비브이 지표가 다시 상승으로 전환이 될 때, 이때는 이미 주가가 훨씬 더 빨리 오르기 때문에 이미 늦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보통 우리가 어떤 종목이든 우량주를 매매하실 때, 자, 최근 이 년의 차트를 이렇게 넓게 펼쳐서 보시면서요, 가장 최저가와 그 다음에 가장 최고가 이 두 선을 따로따로 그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하냐, 여기 이 중간에 해당하는, 바로 중간 지점에 해당하는 요 라인을 선으로 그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뭘 판단하셔야 되냐, 이 아래 구간의 주가가 위치를 했을 때 바로 여기를 여러분들이 저평가 구간이라고 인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반대로 이 위에 있는 구간은 고평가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가 이 위에 위치해 있을 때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요, 불과 수개월 만에 이렇게 주가가 하락이 나오면서 전부 다 계좌가 마이너스로 바뀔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반면에 이 아래 구간에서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삼성전자를 어느 가격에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바로 여기서 수익 구간에서 나올 수가 있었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코스피 지수를 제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제가 최근에 수많은 종목들을 분석을 해드리면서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이 오비브이와 그 다음에 우리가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이 알에스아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쉽고 간단하게 그러면서도 굉장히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다 보니까 최근에 구독자분들과 제 영상 봐주시는 주주분들이 뭐라고 문의를 가장 많이 주시냐면, 첫 번째가 나도 이 보조지표 두 가지를 직접 설정해서 내가 스스로 매매를 해보고 싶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 보조지표 두 가지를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는지 이 사용 방법을 좀 알려달라. 여기 대해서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즉 뭐냐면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이 화면 구성과 똑같이 설정해놓고 이 보조지표를 가지고 매매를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신 건데, 그래야 여러분들에게 제가 설명드리듯이 진짜 바닥 시그널이 어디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진짜 고점 시그널이 어딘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작년만 하더라도 예전만 하더라도 정말 소수의 구독자분들만 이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길래 제가 개별적으로 답장을 드리는 수준이었는데, 이게 올해 들어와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 사용법을 알려달라 이렇게 문의를 많이 주셔서 제가 최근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럴 거면 아예 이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를 따로 만들어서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드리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에 일주일 동안 따로 시간을 내서 뭘 했죠? 바로 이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를 손수 직접 제작을 했죠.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 왜 일주일씩이나 걸렸냐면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증권사가, 이 증권사가 전부 다 다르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번에 자료를 만들면서 알게 된 건데 이 증권사별로 보조지표를 설정하는 방법이 전부 다 제각각이더라. 그래서 할 수 없이 증권사별로 제가 여러분들이 어떤 증권사를 쓰시든지 따라 하실 수 있게 전부 다 제가 개별적으로 그림이나 사진을 통해서 이 자료를 전부 다 만드냐고 시간이 좀 걸렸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는 나는 모바일로만 매매를 한다, 혹은 나는 컴퓨터로만 매매를 한다, 즉 에이치티에스로만 매매를 한다, 이렇게 각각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모바일로는 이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를 어떻게 추가를 하는지, 그 다음에 컴퓨터로는 이 보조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마찬가지로 각각 이 그림이나 사진을 통해서 제가 이 자료를 전부 다 만들어 놨으니까 이 보조지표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만든 이 설명서대로만 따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으로만 드리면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서 아예 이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요건데, 요거는 모바일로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제가 직접 만든 이 증권사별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를 어떻게 설정하고 사용하는지 제가 이 자료 안에 전부 다 넣어놨는데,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된다. 그래서 말이 나온 김에 제가 이렇게 사진을 하나씩 보여드리면, 자, 요런 식으로 따라 하시면 되는데, 자, 이 중간에 뭐가 나와 있냐면 알에스아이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이 화면이 나와 있어요. 요거는 제가 사용하는 증권사의 이제 에이치티에스인데, 알에스아이 지표상 요 수치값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그리고 나머지 설정값은 어떻게 맞추는 건지 제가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요거는 모바일로 보셔도 되는 거고, 여기 보시면 이제 알에스아이뿐만 아니라 오비브이도 어떻게 설정하는지 제가 그대로 화면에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이 설정 값으로만 똑같이 맞춰서 이 화면 세팅을 하셔서 오비브이라든지 알에스아이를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당부의 말씀을 하나 드리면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이 증권사마다 기본 세팅이라는 게 돼 있을 거예요. 기본 설정 값인데, 이 기본 설정 값으로 오비브이, 알에스아이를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 자, 왜 그러냐면요, 이 기본 세팅으로 했을 경우에 잘못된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매수 또는 매도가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설정 값으로 맞추셔야 된다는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주린이 시절부터, 저도 주린이 시절이 있었겠죠. 제가 주린이 시절부터 프로 트레이더가 되기까지 정말 운이 좋게도 여러 슈퍼개미 분들을 만나면서 이분들에게 배웠던 설정값이 바로 이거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설정값대로 여러분들이 맞추셔야 슈퍼개미 분들이 설정해놓은 이 화면 구성 그대로 똑같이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설정이 끝났으면 이게 다가 아니죠. 결국에는 이 보조지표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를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이 방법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이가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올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반대로 상승이 나올 때는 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그 다음에 우리가 언제 매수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이 저점 시그널이 어디고, 그 다음에 매도를 해야 되는 고점 시그널이 어딘지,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각각의 패턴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쉽고 간단하게 따라 하실 수 있게 그림이나 사진으로 이 자료를 전부 다 만들어 놨으니까요. 요대로만 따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평생 주도적으로 이 리스크를 줄이면서 매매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여기서 말하는 리스크를 줄이면서 주도적으로 매매를 한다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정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든 이 보조지표 사용설명서 필요하신 분들은요, 항상 그랬듯이 여기 상단에 제 번호 남겨놓고 있죠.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뭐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 간단하게 숫자 칠이라고만 할게요. 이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숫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숫자 칠이라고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번에도 무료로 이 자료 전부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 주린이 분들이나 이제 막 차트 공부를 시작했는데 내가 어떤 방향으로 공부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너무 막막하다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있다고 하면 제가 드리는 이 보조지표 사용 설명서 여러분들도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달라, 이렇게 당부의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게 나오면서 주가가 상승, 횡보 이렇게 세 가지 방향으로 캔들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제가 항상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세 가지 뻔한 패턴에 대해서 미리미리 예측하고 대응을 준비할 수밖에 없다. 그게 리스크를 가장 줄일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즉 앞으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으셔야 되는지 이 예상도를 전부 다 그림으로 정리를 해놨고, 이게 바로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는 제가 하는 매매 방식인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 아직까지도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거의 불모지에 가깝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요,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을 들어보기만 했지 실제로 해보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만큼 국내 주식시장에서 상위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투자자분들만 알고 있는 게 바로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바로 그렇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국내에서는 저 같은 프로트레이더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시는 좀 얼굴이 알려져 있는 슈퍼개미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외인 같은 이런 일부 세력들만이 여전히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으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 나오는 세력의 개미털기에 당하는 게 누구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바로 개인 투자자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에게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을 여러분들 걸로 만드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만큼 이 매매법이 내가 마치 주식시장에서 답안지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시험을 보는 것과 같다. 즉 투자자로 하여금 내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내 수익률은 극대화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으로만 드리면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삼성전자 주주분들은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 뭔지 이해가 잘 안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다른 종목의 주주분들에게 만들어드렸던 그리고 공유해드렸던 이 시나리오 자료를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왼쪽에 보시면 이 종목도 주가가 하락이 나오던 이런 시점이었는데, 제가 이때 당시에 벌써 칠월 중순이었네요. 이때 당시에 제가 주주분들에게 이 자료를 공유해드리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일 번 시나리오대로 주가가 상승하는 패턴이 나왔을 때 매수가와 매도가를 어떻게 잡아서 수익을 내셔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 번 시나리오대로 횡보 패턴이 나왔을 때는 분할로 일 차와 이 차 매수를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즉 물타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 번 시나리오대로 급락 패턴이 나왔을 때는 물타기나 신규 매수를 얼마에 잡으셔야 되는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정확한 이 가격을 표시해드리면서 이대로 매매 대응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때 당시에 제 영상 보신 분들이 이렇게 따라 하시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셨죠. 그래서 구독자분들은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이미 다 아시겠지만 이 종목도 이후에 칠월 중순 이후에 계속해서 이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아직까지도 상승 랠리를 가고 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도움을 받으셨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 삼성전자의 최신 업데이트된 이 시나리오를 직접 제가 전부 다 만들었고, 내가 혼자 매매하기 막막하다, 아니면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에 너무 크게 물려있어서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요, 항상 그랬듯이 여기 상단에 제 번호 남겨놓고 있죠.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뭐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 간단하게 시나리오라고만 이렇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번에도 이 시나리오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지난 일 차 대상승이 나왔을 때 이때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에 제가 드렸던 시나리오로 도움 받으셨던 분들, 이때 수익 내셨던 분들은 이번에도 똑같이 시나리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같은 방식으로 공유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주변에 삼성전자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 혹시라도 있다고 하면 제가 드리는 이 자료 여러분들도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해달라. 그래야 개인 투자자분들이 앞으로 이 세력의 개미털기가 한두 차례 나온다 하더라도 단기간에 패닉이 빠져서 손절이 나가지 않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이 포트폴리오 안에 마이너스가 찍혀있는, 즉 물려있는 종목들이 몇 개 있을 텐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최근 일 년 동안 이 코스피 지수 자체가 거의 말도 안 되게 하락을 했었죠. 그래서 이 계좌 자체가 지금 대부분 마이너스일 텐데 그거는 슈퍼개미 분들도 똑같아요. 자, 근데 제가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요? 지난 일 년 동안 여러분들이 이 시나리오를 직접 만들 수 있어야, 즉 제작을 할 수 있어야 이 종목 마이너스가 찍혀있는 이 종목들에 대해서 스스로 탈출 전략을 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평소에 단타 매매나 수익 매매를 자주 한다, 그래서 종목이 자주 교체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제가 드린 자료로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시나리오를 하나 만드는데 한 종목이 얼마나 걸리죠? 시간이 오 분밖에 안 걸려요. 그만큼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요, 나도 앞으로는 평생 매매라는 데 있어서 시나리오를 직접 만들면서 내가 단타나 수익 매매를 하고 싶다, 혹은 중장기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마찬가지로 여기 상단에 제 번호 있죠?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뭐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 간단하게 똑같이 시나리오라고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제작 방법까지 같이 묶어서 한 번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제가 구독자분들과 이제 제 영상 봐주시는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단톡방인데요. 제가 이걸 왜 만들었냐? 이전부터 계속해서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시나리오를 드리다 보니까 이게 약간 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일이 문자를 주고받고 하는 것보다는 카톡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에 제가 일주일 동안 여러 종목을 분석을 하기 때문에 여러 종목에 이 시나리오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여기에 제가 실시간으로 업로드를 해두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공유를 받는 게 더 편하다 하셔가지고 제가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제 영상 봐주시는 주주분들을 위해서 이 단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그때그때 여러 종목의 시나리오를 공유해드리고 있기도 하지만 그 시나리오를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이런 코멘트도 제가 남겨놓고 있으니까 공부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주식 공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도움을 받으시기 좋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여러 종목의 시나리오만 공유를 드리는 게 아니죠. 바로 뭐냐면 그 시기 시기마다 가장 급등이 나올 만한 이 세력주에 대해서, 주도주 역할을 하는 세력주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보통 일주일에 한 종목 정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왜 이렇게 뭐 많이 공유를 드리지 않냐? 그게 아무래도 제가 이 급등 종목을 보는 조건이 까다롭다 보니까 이제 이런 종목이 많이 나오진 않는데, 왜 그러냐? 일단 이 조건을 만족을 하려면요, 어느 정도 이미 빠질 대로 주가가 빠진 바닥 상태여야 되고, 거기다가 이제 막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시그널까지 포착이 돼야 되는 거죠. 즉 세력의 매집이 포착이 되고 알에스아이 지표상 확실한 바닥 시그널, 우리가 매수 시그널이라고 하는 이 지점까지 포착이 돼야, 즉 삼박자가 다 만족을 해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종목 정도밖에 보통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대신에 이런 종목들이 평균 한 달 정도를 예상을 했을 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혹은 그 이상 나오는 경우도 있었죠. 그만큼 이 세력주들은 세력이 매집을 끝내고 급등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하락에 대한 이 리스크가 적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주도 제가 이 단톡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단톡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제 번호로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저에게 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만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톡방 초대 링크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나는 이 링크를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정확한 제 번호로 문자를 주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